뭐 구미, 구미라는 동네에 살고 구미 이제 밑에서 살고 지방에서 거주하고 있고 그 구미라는 동네에서도 구석탱이에 있는 동네에서 살면서 거기서 이제 차 없으면 못 움직이는 그런 데서 집돌이 생활만 이 년 차, 아, 이 년 차인데 뭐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죠. 쓰레기 봉투 버려 집 밖에 나갔는데 갑자기 눈 마주치면서 머릿속에 비지엠이 들리면서 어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카드 계산하다 해야 되는데 휴대폰 건네줘가지고 휴대폰 건네줬는데 갑자기 아르바이트생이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는 그런 우연 또한 발생할 수도 있고요. 뭐 어떤 세상은 모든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음, 저는 그 기적이라는 걸 항상 믿고 있습니다. 예, 믿고 있고 엄청난 경우의 수가 어떻게든 일어날 수도 있겠죠. 음, 그건 어느 애니메이션 내용인가요? <laughs> 애니메이션, 이런 애니메이션 없어요. 어. 포기하지 마세요, 집돌이 여러분. 언젠가는 음, 기적은 일어납니다. 여친이 루페어님의 서버 옮기나요? 왜, 왜 서버를 옮겨야 돼요? 어. 왜 서버를 옮겨야 되나요? 음, 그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. 오빠 내가 중요해, 서버가 중요해. <laughs> 와씨, 가불기. 어. 그런 말을 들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? 뭐라고 대, 대답해야 될지 그 말문이 턱 막혀버리네. 진짜. 내가 중요해, 서버가 중요해? 어. 뭐라고 하는 게 진짜 베스트일까요, 이거? 아니, 당연히 서버가 중요하지 이렇게 말하면은 바로 그냥 싸움 시작이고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내가 중요해, 서버가 중요해 이랬을 때, 아, 우리 그냥 게임 접자! 이렇게 하는 거, 이렇게 하는 게 베스트? 아, 그냥 사랑해 이렇게 말하는 게 이제 베스트예요? 고민 일 초라도 하는 순간 끝장임? 어, 저는 방금 고민 오 분 동안 했는데? 연애 잘하시는 분들이 이런, 이, 이, 이런 데에서의 정답을 진짜 완벽하게 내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가불기를 맞았을 때 바로 즉닥, 그 정말 진짜 순발력 있게 즉, 즉발적으로 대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
여친이랑 헤어지기 vs 킹서커 삭제하기.
여자친구랑 헤어지기 또는 킹서커 삭제하기. 킹서커를 삭제하지 않으면 여자친구랑 헤어지고, 여자친구랑 헤어지면 킹서커를 삭제해야 된다. 아. 진짜. 아, 왜 이런 걸로 고민을 하게 만들어요? 아니, 내일 다음 주 당장 패치 뭘 할지 이런 것도 바쁜데 왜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서의 그런 기분을 느껴야 되는 거야 이거?
로스트아크 접고 다른 거 하자 이러면 아직 아크라시아에서 아크는 일곱 개가 아닌데 로스트아크를 접자고? 뭐 이런 거. 로스트아크 아크가 일곱 개가 아닌데 너 지금 이 세계관을 버, 세계를 버리고 지금 메이플 스토리를 하겠다는 거냐? 남자친구의 취미도 존중 못하는 여자친구는 필요 없습니다. 그게 바로 킹서커 정신이죠. 너무 훌륭합니다. 저게 진짜 정답이다. 넌 내 취미도 후, 존중 못하는 여자친구는 나 필요 없어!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, 그 한마디. 아. 자, 그 한마디가 진정한 킹서커가 아닌가. 아, 정말 좋은 정답이네요. 어. 내 취미도 존중 못하는 너는 나와 같이 게임할 자격이 없다. <laughs> 그래서 서버, 서버가 다르면 옮길 거냐고요? 아니요. 음. 싫어. 그 한마디 여친 바로 앞에서 할 수 있습니까? 아. 뭐 <laughs> 아니 뭐 그 뭐 기회가 생기면은 해볼게요. 예, 그 설마 뭐 그런 질답 질문이 오게 되면은 어, 일단 내가 미안해부터 받고 어, 예. 자, 잠깐 짱나니까 smoking time 하겠습니다. 자, 만골드만 빌려줘. 절대 안 빌려줍니다. 남자의 상징 슈사이어를 플레이하고 있고 저는 어, 그 중에서도 진정한 남자 킹서커를 플레이하고 있고 자처하고 있는 영웅의 길을 걷고 있는 박서림은 거절합니다. <laughs> 아 진짜 이거 빡세, 빡세다. 이런 질문들 너무 빡센데? 바드 낙원의 문 유물 아바타 기본 아바타를 확대해보고 싶었어요. 역시나 바드 낙원 셋은 진리다. 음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킹서커 영웅의 길 잘 걸었습니다. 오늘.